저번에 얘기했듯이 오늘은 이제 동료 바뀐 부분 포함해서 이제 동료를 키울 때 어떻게 키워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동료 재화가 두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증표랑 동료책 이렇게 두 가지 재화를 어떤 순서로 챙겨야 될지랑, 그리고 또 무기를 어떤 순서로 준비해야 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스킬이랑 서브 스킬이 있잖아요. 그것까지 어떻게 챙기는 것이 좋을지 한번 알아보려고 알아보도 아, 어, 말 꼬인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각성과 능력치 이 두 가지는 증표를 사용해요. 먼저 각, 여기 각성부터 전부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어, 천공의 검제까지는 먼저 니아를 열고, 그 다음에 미호 열렸을 때 그 상급 마도사까지 연 다음에 마지막에 니아 성운의 거망 열고 나머지 미호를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증표가 거기까지 다 사용이 됐다면 그때부터 능력치를 키우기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용이 하나 누락됐네요. 능력치 순서는 패시브 발동을 위한 공격 속도부터 시작해서 기본 공격 피해량, 최소 최대 피해 비율, 가하는 피해량 별 하나, 치명타 피해량, 가하는 피해량 별 두 개, 스킬 피해량, 마지막으로 맨 밑에 가하는 피해량을 올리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패시브. 기본적으로 니아가 먼저 나오다 보니까 니아를 메인으로 키우게 될 겁니다. 덱마다 조금 달라질 수가 있는데 제가 이 패시브 올리는 순서를 총 세 가지로 나눠서 보통 추천을 해드려요. 먼저 비-, 중요 스킬 세 가지만 이제 짚고 넘어가면 됩니다. 먼저 첫 번째 마력주입, 그리고 사기진작, 마지막으로 약점포착, 이 세 가지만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어, 빙덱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쿨 타임이 그렇게 부족하지가 않아요. 쿨 타임을 이미 빙결로 잡기 때문에 굳이 마력주입을 키워서 저 쿨 타임 효과를 안 가져가줘도 되기 때문에 먼저 사기진작을 올리고 나서 그 다음에 어, 마력주입 챙기고 마지막에 약점포착을 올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로 평타덱 같은 경우에는 쿨을 돌려줄 수 있는 스킬이 없어요. 그래서 그 쿨을 좀 더 맞춰주기 위해서 마력주입을 먼저 백을 찍고 그 다음에 사기진작 백 찍고 마지막에 약점포착을 찍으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시덱 같은 경우는 어시덱도 쿨은 문제가 안 돼요. 근데 다른 덱보다 마나 사용량이 훨씬 큰 조합입니다. 그래서 마력, 에, 마나를 좀 더 챙겨주기 위해서 마력주입을 오픈만 먼저 해두고 그 다음에 사기진작 올리고 다시 마력주입을 돌아, 돌아와서 백 올린 다음에 마지막에 약점 포착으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액티브 스킬은 이제 무기랑 같이 와야 되거든요. 린이, 그러니까 토끼 린이 어, 스타 중급 무기까지 올라가기 전까지는 동료를 건드리지 않습니다. 일단 스타 중급까지 먼저 챙겨주시고, 스타 중급까지 됐다면은 뽑기로 먼저 레전드 최상급까지 니아를 맞춰주시고요. 이후에 다시 니아가 스-, 스타 최상급이 된다면은 그 다음에 니아를 스타 중급까지 맞춰, 맞춰주시면서 스킬 어둠 가르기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니, 에, 린이 이제 스타 최상급에서 특보를 맞추기 시작해요. 스-, 스타 특보를 이제 스-, 스타 하급 삼 단계, 스타 중급 일 단계, 스타 상급 일 단계까지 맞추고 나면은 이제 니아를 마저 스타까지, 스타 최상급까지 다 열고 또 스킬도 이제 마지막 영혼까지 쭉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중간에 미호가 열리는 그 타이밍이 제일 헷갈리실 거예요. 미호가 열렸을 때 니아랑 무기 순서는 똑같이 가시면 돼요. 다만 스킬을 건드리지 마시고 그 무기는 니아랑 똑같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수의 기운이 남아있어요. 신수의 기운에도 무기가 들어가는데 이게 대략 이게 본인 속성을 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늘려줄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영혼까지 다 마치고 나서 린 갤럭시 넘어가기 전에 본인 주력기 속성에 맞는 속성을 이제 신수의 기운 이 단계까지 열어서 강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동료 얘기는 다 정리가 된 것 같은데, 아 맞아, 하나 남았다. 그 메인이랑 서브 스킬, 이걸 어떤 식으로 챙겨가면 좋을지, 어떤 곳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이제 메인 스킬, 서브 스킬 이 두 개는 쿨 타임이 칠십 초예요. 그래서 이 꾸준하게 딜을 한다는 부분에서 좀 부족합니다. 이 범위라, 범위 딜이라고 하는데 범위 딜인 대신에 다른 것보다 개수가 좀 낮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몹이 많다고 해서 이게 실제로 그만큼 효율이 나오기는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니아 메인 스킬로는 제가 추천드리기는 공간배기를 먼저 배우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서브 스킬 하기 전에 미호 메인 스킬을 먼저 보자면은, 일단 미호는 둘 다 쓸모는 있어요. 다만 이게 아무래도 본인 딜을 좀 치중하다 보니까 아마 컨텐츠 돌 때, 컨텐츠를 돌 때는 보통 니아랑 가게 될 거예요. 아무리 미호가 키워져 있는 상태라 하더라도 나, 어, 니아랑 가게 됐던, 될 텐데, 만약에 이제 일 인 딜이 필요할 때는 별의 소원이 필요하게 될 거고요. 평소 사냥 때는 어둠의 꽃을 사용하게 될 겁니다. 얘가 쿨이 칠십 초라고는 하지만 지속시간이 이십 초 동안 이제 어시처럼 적을 죽였을 때 확률적으로 터져요. 그래서 사냥에서는 아마 최종적으로 미호를 쓰게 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자, 다음으로 서브 스킬로 넘어가 봅시다. 서브 스킬을 보자면은 이게 참 애매해요. 일반 몬스터에게 가하는 피해량, 요거는 나중에 미호로 사냥을 도움을 주게 된다면은 요거랑 같이 해서 진행을 하겠죠? 요거는 아마 쓸 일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바피증 자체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 루트가 좀 많거든요. 보스전 때 메인을 미호로 챙겨갈 일이 많이 없는데 아마 이 위협 발산을 쓸 일은 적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생각해서 지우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미호, 요거는 저도 상당히 고민 중이에요. 이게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신수의 힘이 좀 더 유력할 겁니다. 일반적으로 딜을 올리는 데는 신수의 힘이 좀 더 유력할 텐데, 다만 이제 초월을 새벽을 우리가 많이 키우잖아요. 첫 번째 초월로 새벽을 많이 키우다 보니까 이 브레이크 시간을 길게 해준다는 것 자체가 그 딜 증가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요거는 살짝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범용적으로는 신수의 힘을 챙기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오늘은 동료를 어떻게 키워야 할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영상을 작업하는 도중에 동료 밸런스 패치를 진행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있어서 약간의 수정사항이 필요하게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 만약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생기면 추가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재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